Merhaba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드디어 20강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회화편의 마지막이죠. 20강까지 여러분 열심히 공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희 20강에서는 관광할 때 필요한 표현들을 살펴볼 텐데요. 그럼 단어 살펴보시죠. 첫 번째 단어로 kalmak, 지내다, 남다라는 동사입니다. 뭐 남다라는 의미로 쓰일 때는 뭐 ne kadar kaldı 이러면은 어느 정도 남았어? 라는 뜻이 되겠고요. 뭐 지내다 라는 의미로 쓰일 때는 sen nerede kalıyorsun? 너 어디서 지내니? 라는 식의 표현이 있겠습니다. 이 지내다 같은 경우에는 또 비슷한 표현으로 그 동사들로 oturmak, 뭐 yaşamak 같은 게 있었죠. 이 oturmak, yaşamak 같은 경우에는 어디 어디에서 뿌리를 내리고 사는 거, 지내는 거라는 거 의미가 있었지만 kalmak 같은 경우에는 이 손님들 같은 경우에 어딘가에 왔다가 다시 가는 의미로, 그러니까 잠시 잠깐 머무는 거, 지내는 의미로 쓰인다는 거 좀 살짝 차이점 알아주시기 바랍니다. 다음으로 fotoğraf, 사진이라는 뜻이 있고요. 그 밑에 보시면 çekmek 보이시죠? Çekmek 같은 경우에는 찍다, 뭐 아니면은 사실 이것도 우리나라 표현 중에 하나인데 <laughs> 터키어에서도 비슷하게 쓰이는 게 참 신기해요. 우리가 누구누구를 찍었다라고 하잖아요. 뭐 그러니까 아니면 눈에 뭐 이렇게 계속 밟힌다라는 의미로 내가 그거 찍었어. 나 그 가방 찍었는데 이렇게 얘기하잖아요. 터키어에서도 비슷하게 뭐 gözüme çektim 이러면은 내 눈에 들어왔어. 내가 찍었어. 내가 저 가방 찍었어. 이런 식으로 똑같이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여기에서는 위에 있는 fotoğraf, 사진이라는 명사하고 같이 쓰여서 사진을 찍다 라는 의미로 쓰이게 됩니다. 두 번째로 basmak이라는 동사이고요. Basmak 같은 경우에는 누르다, 밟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사진기에 보시면은 이렇게 버튼이 하나 있어갖고 이걸 이렇게 누르게 되죠. 사진 찍으려면. 그래서 이거를 basmak, 뭐 bas bas 이러면은 눌러 눌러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. 또 사진을 찍을 때 한 가지 표현 더 말씀드리자면 우리 같은 경우에는 하나 둘 셋 하고 찍지만 터키 사람들 경우에는 çekiyorum 찍습니다. Çektim, çekiyorum, çektim 이렇게 한다는 거 조금 살짝 다르죠? 다음 보시면은 Gezmek, 관광하다 라는 뜻의 동사입니다. 이거 같은 경우에는 동사인데 명사같이 쓰이는 게 또 있어요. Seyahat, 여행이라는 뜻이 되겠고요. Seyahat etmek 같은 경우에는 여행을 하다. Etmek, 저희 예전에 그 다른 명사하고 쓰여서 무엇 무엇을 하다라는 의미로 썼던 거 기억하시나요? 그때는 yardım etmek이었죠. 근데 지금은 seyahat etmek이라고 쓰이게 됩니다. 마지막으로 gece, 밤, 저녁이라는 뜻이 됩니다. 저희 첫 번째 회화 수업에서 다양한 인사 표현을 배워보셨는데요. 그 인사 표현에서 iyi geceler 혹시 기억하시나요? 좋은 밤 되세요. 안녕히 주무세요. 라는 의미로 사용했었죠. 그래서 gece, 뭐 새벽, 저녁, 밤이라는 뜻으로 쓰이게 됩니다. 그 표현 살펴보시도록 할게요. 표현에서 뭐뭐 하러 가다 라는 표현이 있죠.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 제가 좀 천천히 설명을 드려볼게요. 위에 적어놓은 거는 gezmeye çıkacağım 이라고 적었습니다. 구경하러 나갈 거야 라고 돼 있는 거고요. 주어 ben인 거 뒤에 보시면 나오시죠. Gezmeye çıkacağım. 지금 gezmek이 동사 원형이겠죠. 끝에 막 mek이 붙어야지 동사 원형이 되니까요. 근데 ke가 빠졌어요. Gezme. 그 다음에 ye가 붙었습니다. 저희 방향 조사 배웠던 거 기억하세요? 아에, 다데, 단덴, 뭐 어디 어디로, 어디 어디에서, 어디 어디로부터 라는 의미로 저희가 세 가지 배웠었죠. 거기에서 아에, 내가 여기 있고 그 상대방이나 목적지가 여기 있는 상황에서 내가 그 목적지를 향해서 일직선으로 가는 때 아, 에를 썼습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로 내가 구경을 하러 지금 나가고 있는 상황이죠. 구경하는 거는 밖에서 나와 있는 상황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일직선으로 쓸 수가 있고요. 그래서 gezmeye çıkacağım 그러면 구경하러 나갈 거야. 이렇게 풀어서 설명하면 그렇고요. 뭐 그냥 외우시는 걸 원하신다면 이제 동사 원형에 ke, 맨 마지막 ke를 빼시고 ya 혹은 ye를 넣어줌으로써 무엇 무엇을 하러 나가다, 무엇 무엇을 하고 싶다, 뭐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겠습니다. 지금 gezmeye, 지금 가운데 ye 붙은 거 보이시죠? 와, 그러니까 ye에 그 빨간색 표시가 되어 있어요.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아에 조사죠. 앞에 gezme 에로 끝났어요. 모음과 모음이 만날 수가 없기 때문에 가운데 ye를 넣어줌으로써 이어주는 거 보이시고요. 두 번째로 alışveriş yapmaya.
지금 쇼핑하러, 지금 쇼핑하다, Alışveriş yapmak 이겠죠? 거기에서 ke를 빼고 그 사이에 ye를 넣어줌으로써 alışveriş yapmaya 라고 하게 됩니다. 그러면 지금 gezme 빼고 alışveriş yapmaya를 넣어보면 alışveriş yapmaya çıkacağım. 나 쇼핑하러 나갈 거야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. 여기까지 저희 20강 모두 마치도록 하겠고요. 많은 노력과 시간을 들여서 여기까지 와주신 거 정말 대단히 감사드립니다. 그러면 저는 언제됐든 뭐 다음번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